사거리반점 포토텔링 20번째 인간극장과 일로 만난 사이. 어머니는 시골집에 돌아가 식사를 하십니다. 경만이도 핵고구마를 먼저 한번 먹어봅니다. 염색도 곱게 하였습니다. 꽃단장을 하고 손님 맞을 채비를 합니다. KBS 인간극장 미니 다큐 시리즈 5부작 8월 26일부터 30일 사이에 방송이 되었습니다. 중년의 두 남자가 노모를 모시고 중국집을 꾸려가는 인간적인 이야기가 그대로 노출되었습니다. 김우련 시인은 김기훈 할머니를 모시고 행복한 한때를 보냈습니다. 김경만 셰프는 틈틈이 노래하고 김우련 시인은 기타를 퉁겼습니다. 꼬부랑 할머니, 옥수수연가, 날아봤으면 연이어 곡들이 생겨났습니다. 원시적인 노래라고 평가를 받았지만 많은 분들이 좋아했습니다. 신문에도 나왔습니다. 김경만 셰프가 모니터링을 합니다. 사거리 반점에서 부화된 제비 새끼들도 인간극장에 출연했습니다.
대단하다. 홍실이가 나는 안 쫓아오더니 경만이를 보더니 환장을 저씨 밟히면서도 좋아할까? 저렇게 쳐다봐 달라고. 야, 좀 아는 척 좀 해달라고 깽깽거리잖아. 어? 나 걔한테 질투를 느껴도 되는 거야? 저 새끼가 나는 안 쫓아다니고 너는 죽으라고 쫓아다니냐? 어? 스킨십을 좀 한번 해줘봐.
네가 한번 쏘.
엉! 엉이가 왔어요. 우리들의 새로운 즐거움 옹이가 왔어요. 아, 물베라 막 이렇게. 으악! 에? 거기 걸음 줬어?
어.
이 새끼 이제 안, 아, 저 배들이 뭐 빼먹을까, 저기서?
빼먹을 거 없어. 누가 홍실 풀어놨어.
내가.
홍실아.
홍시, 저 새끼 이제, 어? 묶어놨더니 삐졌나봐. 좀 아는 척 안 해.
엉, 뭐해? 어? 맥주? 왜? 맥주는 왜? 어? 왜 맥주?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다고 옹이가 떠났습니다.
우리는 그리고 또 가게도 조금해서 너무 진짜 많이 함으로 뭐 이게 저 헤쳐 나가는 것도 힘들어 사람도. 그냥 손님들 오신 손님들 솔직히 뭐 음식 맛없게 않고 실망 안 시키고 그냥 와서 드시고 가면 그걸로 만족해야지.
아, 개운하니 맛은 있네요. 잘하셨어요.
음식은 저희 방송 나간 음식들은 다 뭐 진짜
요것을 잘하신다고.
맛없다는 말은 안 들었어요.
인간극장이 방송되면서 사거리 반점은 매우 바빠졌습니다. 청실이 홍실이는 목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이 났네. 전쟁이 났어. 아이고, 어류 청실이 죽네. 저러면서도 지가 먼저 달려들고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어, 뺏었다. 우와, 오, 그랬어.
청실이 홍실이는 사거리 반점의 마스코트입니다. 김경만 셰프에게도 위로가 되는 듯 했습니다. 방송의 끈이 된 엄마 아빠 딸 가족 3대 시집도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